아, 이상목 포크 강화 좀 궁금하긴 하다.
오늘 양팀 정말 중요한 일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팀 모두 물러서지 않는
과연 어떨까?
1루 쪽! 1루수가 잡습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은 90빙그레 1승하면 막겜으로 할게요. 마지막 고별전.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이제 90빙그레를 아마 안 할 것 같으니까 9구 하나 재평가로
스윙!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1승 켜놔. 1승 할 때까지.
1루수
아 뭐야, 파울이구나.
강한 타구 외야 쪽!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1승 켜놔. 할 수 있겠지?
그렇죠? 역시 체중 이동이 잘 되고 있어요. 좋은 스윙이 되지 않습니까?
9대기 피셜 나왔다고. 어차피 나 지금 포크 강화가 아니라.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그리고 뭐 나중에 정보가 나오겠지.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동 수비예요. 어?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수동으로 바뀌어있나 나?
스트라이크.
어? 뭐야, 바뀌어있네? 수비 자동.
1루 쪽!
자동 수비하면
1루 아웃입니다. 아웃! 홈으로.
그 스로잉 10% 페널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아 맞다, 어제 그때 바꿨지. 아니 어제 그때 볼 던졌는데 맞았어.
볼. 스트라이크.
근데 자동 수비에 또 이점도 있어서 외야 수비 슬라이딩 캐치시 조금이라도 움직여서 잡을 수 있는 게 있어서
투볼 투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가는 타구. 좌익수가 기다리고 있...
뭐 스로잉 중요시 하시는 분들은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수동 수비 하는 것도 좋고.
그냥 보내나요?
근데 자동 수비가 좀 여러모로 편한 것도 있어.
스트라이크.
게임하기가 편한 게
볼.
뜬공 처리나 이런 거 할 때 쉬운 거 그냥 내가 조작 안 해도 잡으니까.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어디가 아직도 야구 중이야?
우표를 찌른 볼 배합인데요.
11시인데?
역으로 갔죠?
아유, 상대 존슨 엘리네. 그러고 보니까
포수가 나왔습니다.
극혐인데? 무속에다가 빅유닛 직스 거의 철학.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NC대 두산 14대 13이에요.
볼입니다. 볼.
그치, 요즘 존슨이 핫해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볼. 여기서 삼진.
에? <laughs> 야 이씨, 이걸 휘둘렀다고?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1루 쪽. 1루수가 잡았습니다. 아웃. 1루 쪽. 1루수가 잡았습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외야에 높게
위험했다 이거.
좌익수가 잡았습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확실히 내 레어보다는 각이 좋은 것 같다.
너무 빠졌어요. 볼.
역시 앤디가 좋긴 좋아.
외야 멀리. 수비수가 잡습니다. 높은 공 스윙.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아, 칠걸. 아, 이거 슬라이더만 생각하고 있다가 씨, 반응을 못했네.
스트라이크. 무슨 공이었죠? 타자가 꼼짝도 못했어요.
포수가 이 타자 많이 상대해 봤거든요. 꼼짝 못하게 하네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저도 <clears throat> 안 써봤어요.
스트라이크.
구대성 포크 강화.
스트라이크.
대체적으로 포크 강화 나쁘진 않던데 구대성 폼에서도 좋을진 모르겠네.
볼. 빠집니다. 볼. 쭉 뻗습니다. 좌중간 갈라놓습니다. 안타.
너무 완벽한 투구를 의식할 필요는 없습니다. 투수 잘하고 있어요.
빠집니다. 볼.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아!
스트라이크.
그렇지!
넘어가네요. 홈런.
이번에 왠지 직구 던질 것 같았어.
넘어가네요. 홈런.
갑자기 경기 분위기가 바뀌죠. 이래서 감독들은 홈런 타자를 필요로 하는 거죠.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1루 쪽.
아,
1루 2루에서 아웃입니다.
S로 쳤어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그래도 90빙그레 진짜 오래 했는데.
센터 쪽 높게. 공이 유격수 글러브로 빨려들었습니다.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아니, 나 스페가 나와도 이루 망조 하려고 했었어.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스페가 안 나와도 이루 망조하고. 원래 몰리나 쓰려고 했어.
외야 멀리.
그래서 몰리나 날개님이 주셔서 그거 작업해놓고
대단한 수비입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헐크가 이루망주에 몰리나, 요즘 몰리나가 좋다고 해가지고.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그리고 스페 아마 조경택 이런 거 나왔어도 안 썼을 것 같아요.
스윙. 너무 빠졌어요. 볼.
조경택이나 뭐 누구든 스페가 나왔어도 나는 안 썼을 것 같아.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아, 이 선수 과감하게 승부하네요.
스페는 별로 포수 스페 안 나온 건 아쉽지가 않고. <clears throat> 개투 김혜님 좀 진짜 좀 기대했는데 김혜님 안 나온 게 너무 아쉽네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진짜 김혜님 하나만 나왔어도 진짜 괜찮았거든.
무슨 공이었죠?
날씨를 떠나서
타자가 꼼짝도 못했어요.
공끝이 살아있지 않습니까?
날씨 해였으면 더 좋고,
건드리지 못하네요, 타자가.
날씨를 떠나서 좀 구리게 나와도 이게 스페 하나 있는 게 본명이야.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김혜님 본명이야. 스페 하나 있는 게 그 덱 유지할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아무리 구린 스페라도 하나 있는 건 나쁘지 않거든요.
너무 빠졌어요. 볼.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페 개투 하나라도 뭔가 좀 나왔으면
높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좋았을 것 같은데 그게 제일 아쉽.
삼진 아웃입니다.
지금 로케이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도 나 오늘 진짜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했어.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아니 7시가 딱 됐는데
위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카톡이 오는 거야. <clears throat> 구구 하나 망했다고.
너무 빠졌어요.
엥? 무슨 소리?
볼.
스페 안 나, 스페 난 구구 하나 망했다고 하길래
너무 빠졌어요. 볼.
스페게투 정도 안 나왔겠지? 이 생각을 했는데 듀포가 안 됐다는 거야.
왜 높게?
이런 브라질 망했다.
좌익수가 기다리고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살짝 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
예, 날씨 끄고예요. 그래서
외야 멀리. 아, 멋있었습니다.
이모부랑 이모도 오신 김에 족발에 소주를 이렇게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먹으면서 침을 하던 순간 얼마 되지 않아서 카톡이 다시 왔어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송진우 이상목 듀포 추가 수정.
빠집니다. 볼.
그때부터 실실 쪼개면서
센터 쪽
덱을 어떻게 짤까 고민을 했지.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화질은 다 하업이에요.
강한 타구 센터 쪽
상업해도 되긴 하는데 지금 컴퓨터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근데 이게 방송 키고 하면 조금이라도 렉 줄이려고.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다 하업이에요, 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뭐 그래픽, 관중, 뭐 아무것 다 하업이에요.
스트라이크. 아쉽네요. 공을 바라만 보고 있어요.
아버지가 오늘 나한테 밥 먹다가
타자가.
좀 더 적성을 띌 필요가 있는데요.
무슨 좋은 일 있냐고 뭐 자꾸 핸드폰 보냐고.
스트라이크.
야, 다 하루예요.
스트라이크. 오늘 투수 공이 좋습니다. 스윙 타이밍을 잡질 못하네요.
아, 자, 집중 좀 하자.
삼진입니다.
왜 자꾸 삼진 당하냐.
아, 아쉽네요. 타자 저러면 안 되거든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사실 구구하나 지금 선택이 뭐 포수 스페가 나왔으면 그냥 망주를 다른 데 하고
수비수가 잡습니다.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2루 용병 써도 되거든요. 아니면 그냥 2루 망주하고 포수 스페 쓰고 개투를 3마리 해도 돼.
크게 헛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근데 어차피 포수 스페가 안 나왔기 때문에 그런 건 물 건너 갔고. 근데 포수 스페 나왔으면 좋은 게 클전 할 때는 좋았을 것 같아.
원볼 투 스트라이크.
클전 할 때는 굳이 몰리나
아, 저 공을 커트해내네요.
용병 안 써도 되니까 개투 3마리 하는 것도 클전에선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오늘 투수 공이 좋습니다. 스윙 타이밍을 잡질 못하네요. 삼진입니다.
저건 아니에요.
뭐 어차피 안 나왔으니까.
여기서는 최소한 스윙을 해줘야죠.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뭐 구구하나 할 때 두 가지 선택지가 있었는데 2루 망주의 포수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타자가 정말 잘 맞추네요.
용병이냐 포수 망주의 2루 용병이냐 이거를 했는데 내가 키스톤 망주로
잘 쳐요.
외야 멀리.
해보니까 키스톤 망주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이게 훈련 퍼펙하면 포수 아니 키스톤 망주도
수비수가 잡습니다. 주자 뛰네요. 강한 타구 센터 쪽.
꽤 괜찮아가지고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오늘 1타수 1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래서 키스톤 망주의 포수, 요즘 또 핫한 몰리나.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몰리나가 포수 망주보다 좋은 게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스피드나 이런 건 떨어지는데 그 불마에다가 투수리드랑
삼진! 타자 격렬하게 항해해보지만 삼진입니다.
투수리드 부잠재 강화까지 하면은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몇이 오르죠?
스트라이크.
변화구 3? 직구인가? 그렇게 오르나?
외야 멀리.
변화구 3 직구 2인가?
정말 대단한데요.
그러면? 아무튼 변화구 4야?
벤치에서 기다리라는 사인이 나왔나요?
직구 2 변화구 4래. 엄청 오르는 거거든 그게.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포수망주는 끽해봐야 변화구 2거든.
삼진. 타자가 꼼짝도 못하고 아웃당합니다.
타자가
대신 스피드나 이런 거는 더 좋겠지만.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그래서 포수망주를 안 하고 몰리나의 이루망주로 선택을 했어요.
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볼입니다. 볼.
아, 지금 너무 생각 없이 게임하고 있다. 지금 계속 구구 하나 얘기하느라고. 자, 일단 투수 바꿔주고.
볼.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높게 뜹니다.
지금 직구 던졌으면 살짝 위험했다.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요즘 너 맨날 버퍼 있다고 그러는데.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참았죠?
저번에도 버퍼 있다고 하지 않았어?
볼. 강한 타구 외야 쪽. 오, 멋진 수비. 손도 못 대네요.
아, 진짜 존슨 슬라이더 씨.
스트라이크.
각봐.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타자 투수의 공을 감각적으로 커트해냈습니다.
삼진 당하지 말고.
타자 투수의 공을 감각적으로 커트해냈습니다.
좋아요.
삼진!
와, 슬라이더 씨.
타자가 꼼짝도 못하고 아웃당합니다.
지금은 스트라이크 존을 넓혔어야 하는데 이걸 기다리나요?
크게 헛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엄마.
스트라이크. 루킹 삼진 아웃.
삼진을 먹더라도 스윙은 했어야 하는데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멀리 날아가는 타구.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센터 쪽 높게.
아, 빈집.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이 선수 타석에서 집중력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지금 좀 약간 위기야.
투수 교체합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보시죠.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볼입니다. 볼. 타자 투수의 공을 커트해냅니다. 볼.
이 투수 오늘 구위가 메이저리그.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볼. 주자 뜁니다. 주자 뛰네요.
아, 세이프다.
주자 도루에 성공합니다.
아, 상당히 빠르네요.
볼. 강한 타구 외야 쪽. 정말 대단한데요. 2루로. 볼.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볼. 많이 참았죠? 볼.
이 선수 역시 하체를 쓸 줄 아네요.
아, 투수를 바꾸는군요.
저 선수 경기 운영 능력은 국내 최고 수준입니다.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 중전 안타.
필요한 순간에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몸쪽 스트라이크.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쭉 뻗습니다.
아, 강첸 누르고 있었는데 아깝다.
수비수가 잡습니다. 주자 도루 시도. 배트가 너무 늦었어요. 스윙.
에? 뭐하냐? 왜 스탑 왜 됐지?
아웃되네요.
아, 상당히 아쉽네요.
나 W키 계속 누르고 있었는데 왜 스탑 됐냐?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수비수가 잡습니다.
아, 맞다. 내일 뭐 이벤트 게임 그건 뭐지? 이거 끝나고 한번 알아봐야겠다.
스트라이크.
그거 뭐 다 똑같고 그냥 한 타자마다
볼.
날씨가 바뀌는 거야, 그거?
볼입니다. 볼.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이걸 잡나요?
진짜 투수 교체하기 애매하겠다.
잡아냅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크게 새로운 시스템의 게임은 아닌데 그리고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laughs> 진짜 그거 완전 선발이 중요해지는 거 아님?
볼인데요. 볼.
어차피 날씨 계속 바뀌니까 선발이 중요할 것 같은데.
볼. 대성불패 구대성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말 그대로 숨김의 마술, 팔스윙을 숨긴다.
잡다구리한 시스템은 잘 만든다.
이게 투수에게는 가장 큰 무기가 되는데요. 구대성 선수 하면 볼을 던지는 팔스윙을 감췄기 때문에 타자들이 그만큼 현혹을 많이 당했죠.
포수가 여유있게 잡았습니다.
바람도 바뀌나? 끝나고 한번 다시 읽어봐야겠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근데 지금 그걸 만든 이유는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스트라이크.
구대성 포크 강화 아직 못 써봤어.
노볼 투 스트라이크.
나 옛날에 강화해놓은 거라 이거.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
도대체 난 무슨 의도로 그 시스템을 만든지 모르겠어. 그냥 이벤트성으로 뭐 아이템 주려고 그거 하면 아이템 주려고 만든 건지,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그거 계속 하는 건가요, 근데?
강한 타구 외야 쪽.
그 시스템이 계속 이어지는 거야?
이걸 잡나요?
아니면 요번에만 잠깐 하고 마는 건가?
잡아냅니다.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루킹 삼진 아웃.
타자가 움찔하네요. 유인구를 예상했나요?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결국은
높게 뜹니다.
이벤트를
수비수가 잡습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그걸 이벤트를 안 해주면 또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싱글 모드 또는 배틀 모드 이 꼴라는 거랑 똑같은 건데, 배틀 모드도 솔직히 7렙 막 넣어놓은 거 가져올 수 있고 이런 거 있었을 때는 되게 활발했는데 지금 없어지기 전에는 진짜 거의 안 했잖아
불사조 박철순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현대 야구에서 완투, 완봉 어렵지만 연승도 정말 어려운데요.
사람들.
이 선수는 22연승을 했어요. 과연 이 기록이 깨질까? 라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정말 좋은 투수였습니다.
스윙 삼진 아웃.
홈플레이트 앞에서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스트라이크.
센터 쪽 높게.
하나 하나.
아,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웃입니다.
아, 김한성 있었구나. 가자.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볼. 스윙.
네, 수고하셨습니다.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이 투수
경기 종료.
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 좋았고요.
굿바이 90 빙그레.
다음에도.